더러운 인간들이. 여기가 젤리피쉬로군. 어찌 소란스럽군.
아,
어떻게 된 거야? 디지는 어디 있지?
어? 왜 아저씨까지 여기 있는 거죠? 설마 그 녀석과 한패인가요?
무례를 사과하기도 전에 누명을 덮어씌우는가? 응석을 너무 많이 받아준 모양이로군.
뭐라고?
역시 예절 교육이 필요하겠군. 더 이상 지나가게 둘 수 없다.
조니, 나 열심히 할게.
Heaven or hell. Final. Let's rock! 얌전히 물러서라! 얌전히 물러서라! 얌전히 물러서라! 이제 만날 일도 없겠지.
그 정도로 해두시지.
가정교육이 전혀 안 돼 있더군.
연락하지도 않고 무작정 나타난 네가 잘못한 거라고.
신출귀몰의 신조라서 말이지.
뭐 모처럼 왔으니까 환영이라도 해주고 싶지만 지금은 경황이 없어서 말이야. 나중에 하자고.
그야 이 꼴을 보면 대충 알겠지만 너에게 맡긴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지?
아, 그게 조금 말이지.
어떻게 지내냐고 묻고 있잖아!
Heaven or hell. Final. Let's rock.
쓸모없는 놈.
너무 많이 봐준 건가?
부탁이니 더 이상 오지 말아다오. 행방불명이라고? 결국 인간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었다는 건가?
여기 있으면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.
네 놈은 분명 어쌔신 조직의 무슨 속셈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을 죽이는 기술로는 나를 죽일 순 없다.
그래서 네가 필요한 거다. 사람이 아닌 자를 죽이는 기술, 그 실험 대상이 되어줘야겠다.
어리석은 놈.
너에게 볼 일은 없지.
Heaven or hell. Final. Let's rock.
내가 미숙한 탓에!
거만한 녀석.
You win.
인간은 서로 싸우고 죽이는 것밖에는 생각하지 못하는 건가?
얼레? 너도 여기 와 있는 거야?
너도 라니, 그게 무슨 소리지?
아니, 솔도 있고 그 남자도 와 있어서 너랑 무슨 관계가 있나 해서.
솔과 그 남자라고?
아, 몰랐던 거라면 지금 한 말 취소 하면 안 될까?
그 이야기 좀 더 자세하게 해주실까?
여긴 내 구역이라고.
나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?
다 보인다고. 이 정도였냐?
더 이상 상관하지 마라. 인간 따위에게 힘을 빼다니. 하지만 어떻게 된 거지? 어째서 그 남자가 이 일에 얽혀있단 말인가?
멈춰라! 그 기어는 니놈의 수중에서 떠난 게 아니었던가?
흠. 인간들에게 맡겨놓았더니 이 꼴이 되었지. 디즈는 내가 다시 찾아오겠다.
유감스럽긴 하지만 이 일은 내가 책임지겠다.
제프놈 따위가 나설 자리가 아니다!
Heaven or hell. Final. Let's rock!
쓸모없는 놈.
훌륭하다!
부탁이니 더 이상 오지 말아다오. 다시 반복되는 건가? 사람의 눈에 기어는 단지 도구로 비칠 뿐이다. 분에 넘치는 권익을 추구하다가는 다 같이 멸망하게 되지.
맞는 말씀이시군. 뭐 그런 놈들만 있는 건 아니야.
그래. 그게 아니면 너 같은 녀석들 뿐이지. 지식을 위한 지식만을 추구하고 비극을 낳는 힘을 아무렇지도 않게 남용하려는 녀석들. 썩 비키지 못할까?
백전백승이 좌우명이거든.
네 주제를 알아라.
Heaven or hell. Final. Let's rock!
아이 아이, 다음번엔 제대로 싸워주마!
거만한 녀석.
You win!
어떻게 된 거야? 정신 차려. 무슨 일이 있었지?
한 발 늦었어. 범인은 처리했지만.
음.
미안, 이렇게 사과한다.
태어나서부터 계속 인간들에게 괴롭힘만 당했던 녀석인데 그래도 인간을 믿었다. 그런데 그 보답이 겨우 이거냐? 이제 알았다. 인간이 손대는 곳마다 악마가 생겨난다는 것을. 그리고 기어는 그 악마를 소멸시키기 위한 하늘의 심판인 것이다.
비겁한 소리로 들리겠지만 그 아이는 그런 걸 원하지 않았을 거야.
디지는 죽었어!
그렇군. 하지만 말이야, 더럽건 말건 간에 인간으로서 지금 네 놈을 그냥 보낼 순 없어.
안심해라. 그건 나도 마찬가지니까. 지옥에 떨어지는 건 네 놈이 먼저다! 그만 더. <laughs> 잠시 잠들도록 해라.
Heaven or hell. Final. Let's rock!
더 공격해보라고. 더 공격해보라고. 거만한 녀석.
You win!
자신의 죄를 반성할 시간을 주겠다.
조니!
너희들 도망가!
디지, 잠시 동안만 귀를 막고 있어다오. 곧 다시 조용해질 테니 그때가 되면 숲으로 돌아가자. 네가 좋아했던 그 숲으로. 지저귀는 새와 나뭇잎 소리. 우리는 그 자연에 둘러싸여 쉬도록 하자. 자, 울부짖어라! 도망쳐와라! 바다 끝에서 하늘 저편까지! 인간이란 인간은 모조리 태워 없애주마! 그것이야말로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니까!